선수들 컨디션 최상! 이번 경기 기대해볼만 하겠는데요?
중계 간식으로 찌개나 끓여볼까? 다들 한 입씩 할 거지?
양쪽 모두 기세가 꺾이지 않는군. 나 다크블릿조차 승패를 예측하기 어렵다.
어? 역전 타이밍인가요? 이걸 뒤집나요?
이런 타이밍이라면 끝까지 지켜봐야겠는데.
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. 팀 레드 승리! <laughs> 승부가 시작되는 곳은 저 아네트가 빠질 수 없죠.
이 몸의 냉철한 판단에 의하면 흐름을 먼저 잡는 쪽이 경기를 지배할 거야.
양팀 격렬하게 부딪히고 있습니다. 끝내주는데요.
양쪽 모두 기세가 꺾이지 않는군. 나 다크블릿조차 승패를 예측하기 어렵다.
마지막까지 한 방 더! 모든 기술을 쏟아부어야 해요!
슬슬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?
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. 팀 레드 승리!